뿔인데 뿔.
안녕, 예준.
안녕하세요, 아저씨님. 아저씨 레이트.
<laughs> 자기소개 해주세요.
전 강예준 6살입니다.
지유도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저는 3살이고 그리고 또 3살이고요. 4층에 사고 저랑 같이 삽니다.
오늘 뭐 할 거예요, 예준아?
오늘은 테이케어를 할 거고 지우는 토끼를 한대요.
오늘은 슈링클스 할 거예요.
슈링클스가 뭐예요?
슈링클스가 이거 아까 한 거 플라스틱으로 만든.
우선은 먼저 준비를 해놓고 해야 되겠지요.
네.
구멍을 이건 뭡니까?
그건 구멍 뚫는 겁니다.
맞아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팍 하고 구멍을 뚫는 겁니다. 당신이 뚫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칠 수가 있습니다. 어른들만 쓸 수 있는 거예요.
강예준 너무 똑똑해.
왜? 마마. 뭐가 똑똑한데요?
<laughs> 말하는 게 똑똑하다, 말하는 게.
그건 뭐나요? 찡. 땡. 이거 왜 테이프를 붙여?
왜냐면 이 종이가 흔들리면은 그림도 흔들리잖아?
응.
그래서 안 흔들리게 하려고. 이모가
그런데 안 떼지잖아요, 그런데.
떼져. 이 테이프는 떼지는 테이프야. 신기하지?
네. 왜 이 테이프를 사왔어요?
왜냐면 떼져야 되니까. 요거 할 거다, 그치?
네, 요거 할 거예요.
자, 여기 스티커 붙여볼게요.
네. 전 그냥 테이프가 아니라 그냥 저는 이거를 스티커라고 부르도 됩니까?
<laughs> 예준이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세요.
안에 스티커를 붙이고 스티커 매트입니다. 전 테이프가 싫고요. 전 그냥 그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부르세요, 그러면. 각자 하고 싶은 색깔로.
꾸며봅시다. 그래요.
이모가 여기 해놨지, 지유야?
네. 따라서 그리면 됩니까?
응, 따라 그리면 돼. 지유 따라 그려볼까? 따라 그릴 수 있겠어?
여기 있어요. 따라 그릴 수 있겠어.
이모가 겉에만 따라 그려줄까?
안 돼!
아, 지유가 해, 그러면.
난 겉에 따라 그릴 수 있는데요. 그게 뭐야? 너무 이상하구만. 그렇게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모가 그 밖에만 그려줄게. 안에 색칠하세요, 지유.
난 잘 따라 꿈을 꾸었지.
그건 무슨 노래야, 예준아?
다시 여행 바닷가. 이제는 나 어른 노래 말하고 싶어.
어른 노래. 이모가 그림 그려놓을 테니까 여기 색칠하세요, 지유는.
이거는 너.
난 따라서 그릴 수 있는데요.
와, 예준이는 이제 다 컸다.
왜요?
나는 너.
따라 그릴 수. 멋진 색으로 할 겁니다.
다 했어요.
전 무지개색 트리케라로 볼 거예요.
다 했어요.
그런데 전 무지개색이 아닙니다.
다 했어요.
다 했어, 지유?
네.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아니야.
자, 무지개 색깔 색칠하세요.
아,
그러면 지유 이모가 조금 더 해볼까?
난 무지개색 안 할 건데요, 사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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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만.
그만하라고?
응.
이모 얼굴에 노란 색깔 좀 칠해볼래? 파랑으로 색칠해.
노란색이 뭐야? 나는 노란색이 싫단 말이야.
미안해.
그럼 파란색 해, 지우가.
이모는 응, 이모 노란색 좋아서 노란색 해버렸네. 미안해.
지우가 파란.
아이고.
이제 다.
전 까만색 빼고 다 좋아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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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트리케라의 멋진 다리와 튼튼한 다리.
예준이는 트리케라가 왜 좋아?
티라노는 예전에 많이 좋아했으니까 이제 좀 트리케라를 내가 매일매일 싫어했어요. 그래서 트리케라를 좀 좋아하려고요.
꼬다, 꼬다.
좋아하는 이유가 그거야?
네.
꼬다.
공평한 사람이네, 예준이는.
뭐 공평한 게 뭐예요?
엄마한테 꼬다.
공평하게 모든 공룡을 다 좋아해 주려고 그러는 거야?
나도 뽑으면 되네.
네. 이모, 그럼 이모 그러면 왜 지우는 아직 다 색칠 못했어요?
됐다. 됐다.
지우는 아기라서.
나 아기 아니야.
미안해.
그러면 왜 지우는 이렇게 했어요? 다시 했어요?
그래서 잘 못해서.
이거 뭐예요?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지우야.
잘 못해서 뭐라고요?
애기들이랑 뭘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나도요.
<laughs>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힘들어, 지금? 완성하면 엄청 예쁠걸?
그러니깐요.
그게 기대돼서 지금 계속 하는 거야?
네. 이게 너무 기대돼요.
너무 기대돼요.
이모, 이거 왜 안 뜯겨요?
다 했어?
네.
그럼 한번 뜯어볼까?
오호, 티라노 진짜 멋지다.
오호. 와, 이빨이 진짜 날카롭다.
원래 티라노는 실제로는 이렇게 날카로워요.
역시 티라노다, 그치?
네. 최고의 왕이라더니 그런 최고의 왕이었어.
티라노가?
응. 그런데 TV 유튜브에서도 티라노가 최강의 왕이라는데 티라노가 공룡 중에 최강의 왕이 맞았어.
맞았어?
네. 사자가 더 무서울까? 공룡이 더 무서울까?
이모는 공룡이 더 무서운 것 같아.
나도요.
그치?
아, 공룡이랑 사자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공룡이 이기지. 공룡이 사자보다 훨씬 크지 않을까?
그건 맞는데 사자가 공룡 다리에 있는 살을 찢어버리면.
응. 그러면 또 모르겠네.
하지만 그걸로 티라노가 쓰러지진 않잖아요.
음.
공룡이 왕인데.
그래서 근데 티라노는 팔이 짧잖아? 그래서 사자가 작으니까 사자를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럼 이빨로, 티라노 요새 이빨로 사냥을 한다고 했는데.
요새?
네. 그럼 이빨로 하면 되겠다. 이게 진짜 티라노의 모습인가?
글쎄, 예준이 어떻게 생각해? 티라노가 진짜 그렇게 생겼었을까?
실제로 주라기 월드에서 이렇게 생겼었는데.
어. 주라기 월드도 근데 영화잖아.
맞아요.
실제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잖아.
맞아요. 우와.
우와,
공룡이 울부짖고 있다.
왜?
울부짖고 있어?
봐봐요.
빨리 나오고 싶어서?
아니,
아, 지금 현재?
어, 진짜다. 예준이 그림만 보고 그렇게 다 아는 거야?
네.
아, 예준이 진짜 공룡 박사다, 공룡 박사. 예준이 공룡이 그렇게 좋아?
네.
그러면 앞으로도 공룡 박사 하면 되겠다.
하고 싶긴 하고 싶은데.
공룡 박사.
그런데 공부 많이 해야 되잖아요.
어. <laughs> 공룡 박사 하려면 공부 많이 해야지. 공부도 많이 하기 싫어?
응.
왜? 공부 많이 하면 좋지.
공부 너무 힘들고 덥고.
어? 노란색 위에 검은색 색칠하는 거야?
응? 아니,
어, 멋진데?
까먹었어요. 노란색으로 덮어버려야지. 덮어, 덮어, 덮어.
안 덮인다. 포기. 다른 데 칠하세요. 안 칠해져 있는데. 얼굴 안 칠해져 있네.
안 돼, 보이잖아.
어, 다 한 거야, 예준아?
네.
완성!
왜 티라노보다 왜 트리케라가 더 커요?
그건 이모도 잘 모르겠어. 트리케라를 좀 더 크게 그렸나, 우리가?
아니, 티라노는 하나, 키가 두 종류인데, 트리케라가 좀 더 키가, 세 정도라서 세 정도로 두 대가 나가는 거예요.
<laughs> 무슨 말이야.
키가 더 크다고요, 원래 실제로는.
오늘 한 거 재밌었어, 예준아?
네.
또 했으면 좋겠어?
네.
하나 더 할래?
네.